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위를 하거나 성관계를 했는데 분명 절정은 느껴졌는데 정작 정액은 나오지 않았던 순간 말이에요. 처음엔 놀라셨을 수도 있어요. 어, 나한테 무슨 문제가 생긴 건가 하고 불안해지기도 하고요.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건 결코 혼자만 겪는 특별한 일이 아니에요. 실제로 국내 육십 세 이상 남성 중 약 세 명 중 한 명꼴로 이런 경험을 하신다고 해요. 흔히 별표 별표 드라이 오르가즘 별표 별표, 즉 사정은 느껴지지만 정액이 나오지 않는 상태라고 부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고 나면 이제 내 성기능이 끝났구나 하고 절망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때부터 새로운 방식의 성적 삶이 시작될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시니어 남성분들이 이 문제를 겪으면서도 회복해 나가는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 그 비밀을 하나씩 알려드리려고 해요. 오늘 영상에서는 별표 별표 정액이 나오지 않는 이유 별표 별표, 그리고 별표 별표 몸을 해치지 않고도 만족감을 되찾을 수 있는 핵심 루틴 별표 별표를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제가 안내해드리는 이야기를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분명 여러분께도 새로운 희망이 찾아올 겁니다. 환자 이야기로 시작해볼게요. 제 환자 중에 육십일 세 오명철 님이 계셨습니다. 처음 이 문제를 겪고는 큰 충격을 받으셨어요. 이제 다 끝난 건가요? 앞으로 성생활은 불가능한 건가요? 하고 절망하셨죠. 하지만 생활 습관을 조금 바꾸고 제가 알려드린 루틴을 차근차근 실천하신 뒤 오히려 더 깊은 만족감을 느끼고 계세요. 정액은 나오지 않더라도 몸과 마음은 훨씬 더 활기를 되찾으신 거죠. 이건 특별한 분들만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정액이 나오지 않을까요? 많은 분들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겠지 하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사실은 조금 더 복잡해요. 이 변화 뒤에는 크게 세 가지 원인이 숨어 있습니다. 일. 이 별표 별표 전립선과 정낭의 기능 저하 별표 별표. 전립선과 정낭은 정액의 대부분을 만들어내는 기관이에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 기관들이 점점 위축되고 활동 속도도 느려집니다. 분비물의 점성도 낮아져서 결국 사정은 해도 내보낼 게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이. 별표 별표 테스토스테론 감소 별표 별표. 테스토스테론은 단순히 성욕만 조절하는 호르몬이 아닙니다. 사정의 타이밍, 절정감의 깊이, 그리고 쾌감의 밀도까지 조율하는 말 그대로 지휘자 같은 역할을 해요. 그런데 수면 부족, 당뇨, 복부 비만, 잦은 음주, 스트레스 등이 쌓이면 이 호르몬 수치는 사십 대의 절반 이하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삼. 별표 별표 혈류와 신경 전달 문제 별표 별표. 정액을 밀어내는 힘은 골반 안쪽의 혈류 압력과 신경 반사에서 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혈관이 막히고 신경도 둔감해져서 결국 신호가 전달되지 않거나 밀어낼 힘이 부족해지는 거죠. 이렇게 보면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몸 전체의 시스템이 천천히 변화를 겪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 정진우님. 칠십칠 세 정진우님은 몇 달 전부터 사정은 느끼지만 정액이 나오지 않는 증상을 겪으셨습니다. 처음엔 디젠 나이 들었으니 당연한 거겠지 하며 그냥 넘어가셨죠. 하지만 병원에서 진단을 받아보니 별표 별표 전립선 위축 별표 별표가 별표 별표 혈류 저하 별표 별표가 동시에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큰 약물 치료가 필요하지는 않았어요. 따뜻한 찜질과 스트레칭, 생활습관 교정만으로도 감각이 되살아나셨습니다. 정액은 여전히 적게 나오지만 오르가슴의 만족감은 훨씬 커졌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몸은 분명 신호를 보냅니다. 정액이 나오지 않는다는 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별표 별표 방식을 바꿔야 한다는 신호 별표 별표라는 거예요. 잘못된 대응, 자극을 더 세게 하는 습관. 많은 남성분들이 정액이 안 나오거나 감각이 둔해졌을 때 자극을 더 강하게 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손에 힘을 더 세게 주거나 속도를 더 빠르게 하거나 심지어 물건을 사용해서 강한 압박을 주기도 하죠. 하지만 이건 오히려 별표 별표 가장 위험한 실수 별표 별표입니다. 음경은 민감한 감각기관이 아니라 수많은 신경이 모여있는 섬세한 네트워크예요. 그런데 매번 망치처럼 강하게 두드리듯 자극하면 신경은 스스로 차단해버립니다. 이건 쾌감이 아니라 상처야 라고 인식하면서 오히려 방어 반응을 일으키는 거죠. 그 결과 자극은 점점 강해지는데 느낌은 점점 줄어드는 악순환이 이어집니다. 심한 경우엔 발기만 되고 아무 감각도 없는 상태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쯤에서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아주 단순합니다.
별표 별표 더 세게가 아니라 더 깊게. 별표 별표. 이게 바로 지금부터 여러분이 가져가셔야 할 새로운 방향입니다. 첫 번째 루틴, 슬로우 터치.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바로 별표 별표 슬로우 터치 별표 별표입니다. 자위나 성적 활동을 할 때 음경만 자극하지 말고 허벅지 안쪽, 하복부, 회음부 같은 부위를 먼저 천천히 쓰다듬어 주세요. 마치 긴장을 풀어주듯 부드럽게, 느리게요. 이 과정이 단순히 예열이 아니라 몸 전체의 감각을 다시 깨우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정액이 나오지 않아도 훨씬 더 깊고 풍부한 쾌감을 느낄 수 있는 비밀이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파트 마이너스 일의 핵심입니다. 별표 원인을 정확히 이해하고, 별표 잘못된 습관을 피하고, 별표 그리고 첫 번째 루틴인 슬로우 터치를 실천하는 것. 이건 아주 작은 변화지만 분명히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몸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감각을 되살릴 수 있는 별표 별표 실질적인 회복 루틴 별표 별표를 알려드릴 거예요. 아주 간단하지만 꾸준히 하면 분명 여러분의 몸은 다시 반응하기 시작할 겁니다. 두 번째 루틴, 복식 호흡과 골반 이완. 많은 분들이 성적인 긴장이나 불안을 느낄 때 무의식적으로 몸에 힘을 주곤 합니다. 특히 별표 별표 골반과 항문 주변 근육 별표 별표는 쉽게 굳어버려요. 그런데 이 긴장이 오르가슴 반응을 방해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두 번째 루틴은 별표 별표 복식 호흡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골반 이완 별표 별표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일. 숨을 깊게 들이마시면서 배를 천천히 불려주세요. 이. 그리고 숨을 내쉴 때는 항문과 골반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삼. 이 과정을 일 분 backslash sign 이 분 정도 반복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점점 익숙해지면 긴장으로 굳어있던 골반이 풀리면서 오르가슴 반응이 훨씬 자연스럽게 올라옵니다. 이건 단순한 호흡법이 아니라 몸과 감각을 다시 연결해주는 다리와도 같아요. 세 번째 루틴, 온열 요법. 세 번째 루틴은 별표 별표 온열 요법 별표 별표이에요. 여러분, 몸이 따뜻해지면 혈류가 개선된다는 건 잘 아시죠? 그런데 특히 별표 별표 회음부 별표 별표라는 부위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회음부는 전립선과 정낭, 그리고 사정반사를 조절하는 신경이 밀집된 곳이에요. 이곳을 따뜻하게 해주면 신경이 깨어나고 혈류가 원활해지면서 감각이 되살아납니다. 실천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별표 목욕을 마친 뒤 따뜻한 수건을 회음부에 오 분 정도 덮어주세요. 별표 혹은 따뜻한 온찜질팩을 사용하셔도 좋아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몸의 흐름을 바꿔주고 오르가슴을 훨씬 더 선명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 장혜진님. 제가 진료했던 육십팔 세 장혜진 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과거에 늘 빠르고 강한 자극만 추구하시다가 감각이 거의 사라져 버렸다고 하셨어요. 이제 아무 느낌도 없다는 말까지 하셨죠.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루틴, 즉 별표 별표 슬로우 터치, 복식 호흡, 온열 요법 별표 별표를 하루 십 분씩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그 결과 정액은 여전히 나오지 않았지만 몸은 다시 살아나는 느낌을 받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사례가 보여주는 건 아주 단순합니다. 별표 별표 잘못된 자극은 감각을 망치고 느긋하고 정확한 접근은 감각을 되살린다. 별표 별표는 사실이에요. 중요한 전환, 세게가 아니라 깊게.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요. 더 세게, 더 빠르게가 아니라 더 깊고, 더 정교하게. 여러분의 몸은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방식을 바꿔야 할 때예요. 별표 서두르지 말고, 별표 무리하지 말고, 별표 그리고 감각에 집중하는 것. 이게 바로 새로운 회복의 시작입니다. 정액이 줄어드는 현상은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몸의 영양 상태와 호르몬, 생활 습관의 균형이 무너졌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별표 별표 식단, 수면, 생활 습관 별표 별표를 통해 테스토스테론과 성기능을 되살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식단 몸의 연료 채우기. 우리 몸은 제대로 된 재료가 있어야 기능을 회복합니다. 그 핵심은 별표 별표 아연, 아르기닌, 비타민 E 별표 별표입니다. 일. 별표 별표 아연, 징, 별표 별표. 정액이 만들어지려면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예요. 아연이 부족하면 사정 자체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오르가슴의 강도도 크게 약해집니다. 별표 굴, 쇠고기, 호박씨, 계란 노른자에 풍부합니다. 별표 특히 청국장에 파와 계란을 곁들이면 흡수율이 높아 적극 추천드려요. 이. 별표 별표 아르기닌, 다어지닌, 별표 별표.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를 끌어올리고 전립선과 음경 주변 신경의 반응성을 강화합니다. 별표 닭가슴살, 두부, 호두, 검은콩, 현미가 대표적입니다. 별표 육십 대 이후에는 단백질보다 아르기닌 섭취가 성기능 유지에 더 중요합니다. 삼. 별표 별표 비타민 E 별표 별표. 단순히 항산화제일 뿐 아니라 성호르몬 분비를 촉진하고 전립선 노화를 막아줍니다.
별표 아보카도, 아몬드, 올리브 오일, 해바라기 씨에 풍부합니다. 별표 아침에 샐러드에 올리브 오일을 곁들이는 습관이 하루 컨디션을 크게 바꿔줍니다. 반대로 술, 카페인, 인스턴트 음식은 호르몬을 억제하고 염증을 유발하니 되도록 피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수면과 호르몬 회복. 여러분, 테스토스테론은 언제 가장 많이 분비될까요? 바로 별표 별표 밤에 깊이 잠드는 동안 별표 별표입니다. 별표 늦은 밤 스마트폰, 카페인, 불규칙한 수면 습관은 성기능 저하의 큰 원인입니다. 별표 밤 열한 시 이전에 잠들고 아침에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이 가장 강력한 회복 루틴이에요. 그리고 아침 햇살 십오 분만 얼굴에 받아도 세로토닌, 멜라토닌, 테스토스테론으로 이어지는 호르몬 회로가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육십팔 세 장진님은 아르기닌 음식과 수면 습관, 아침 햇빛 산책을 삼 개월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그 결과 약을 단 하루도 복용하지 않았지만 예전보다 더 깊은 만족을 느낄 수 있었다고 말씀하셨어요. 세 번째, 뇌와 신경을 통한 감각 회복. 여러분, 오르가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뇌에서 처리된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즉, 단순한 자극이 아니라 별표 별표 집중과 몰입 별표 별표 이 만족을 좌우합니다. 별표 숨을 깊게 쉬고 자세를 낮추고 손끝이나 복부에 닿는 감각에 천천히 집중해 보세요. 별표 이 순간 뇌에서는 옥시토신, 도파민, 세로토닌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어 쾌감과 안정, 그리고 흥분을 동시에 이끌어냅니다. 결국 성적 만족은 정액을 배출하는 것이 아니라 별표 별표 감각과 감정을 회복하는 뇌의 신경 작업 별표 별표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마무리 새로운 시작. 여러분, 사정이 없다고 해서 성의 기쁨까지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여러분의 몸과 나이에 맞는 성적 삶을 다시 설계할 수 있는 시작점이에요. 별표 정액이 없어도 만족할 수 있고, 별표 감각은 다시 살아날 수 있으며, 별표 몸과 마음은 더 깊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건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이 몸을 어떻게 바라보고 얼마나 다정하게 다루느냐의 문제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무리하지 않고 조급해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몸은 분명히 다시 반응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여정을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고 저도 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구독은 필수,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하트 두 개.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나눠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용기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새로운 성적 삶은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과 건강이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